신박한 초등생활. 지난 시간에 아주 결정적인 부분에서 마쳤던 것 기억하시죠? 책 좋아하고 잘만 읽던 우리 아이가 시들시들해지는 초등학교 중고학년. 독서하는 즐거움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다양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즐거움을 잃어버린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독서하는 즐거움이었죠.
오늘 공개합니다. 우리 아이가 책을 즐겁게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저희 방송을 들으신 분들이라면 알 거예요. 특별한 물건을 사야 하는 것도 많은 공부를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 아이와 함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꿀팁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기는 신박한 초등생활이고요. 오늘은 2021년 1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신박한 초등생활 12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창훈이고요. 지난 시간에 못다한 이야기를 해주실 박경미 선생님을 오늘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너무 절묘한 타이밍에 방송이 끝났어요. 독서의 즐거운 경험을 만들어주라. 그런데 어떻게? How? 그건 안 알려주지 였어요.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야기 해볼까요?
네, 독서의 즐거움을 만들어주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간단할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곁에 있죠. 지난 시간에 독서와 관련된 아이들의 안 좋은 추억을 얘기했잖아요. 독후감을 쓰기 위해 억지로 읽었던 것, 공부에 도움이 된다는 책, 학원에서 읽어오라는 책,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이런 것 대신에 책을 읽는 행복한 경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날씨 좋은 주말 낮에 가족들이 삼삼오오 거실에 모여서 함께 맛있는 거 먹으면서 책을 읽거나 캠핑 가서 하늘에서 쏟아지는 별을 보며 책을 읽기, 이런 것들 말이죠. 이런 걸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런 작은 경험이 아이에게 책 읽는 것을 다르게 받아들이도록 합니다.
맞아요. 무언가를 할 때 어떤 상황에서 그것을 했는지가 그것이 어떻게 기억되는지에 큰 영향을 미치잖아요. 듣고 보니 독서뿐만 아니라 학습 전반에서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럼 이번엔 조금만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이가 책을 따분해 한다면 정말 쉽고 가벼운 책으로 시작하세요. 몇 학년에서는 이 정도의 책이 적정해 와 같은 충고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게 해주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5권 정도 읽으면 한 권 정도는 부모님이 권하는 책을 읽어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아이와 약속을 하는 거죠.
시작이 중요하단 말씀이시죠? 첫 술에 배부르겠어요. 일단 책과 가까워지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저는 아이의 관심사에 맞는 책을 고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때 역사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럼 역사로 된 만화, 소설은 다 즐겁죠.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역사 대신에 축구가 될 수도 있고 우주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이래서 책은 가급적 부모와 아이가 서점에서 함께 골라야 해요. 도서관에도 같이 가서 직접 고른 책을 읽어보는 게 참 중요해요. 함께 가서 책을 아이가 직접 고르는 것뿐만 아니라 도서관을 가는 날에는 가족이 다 같이 놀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날을 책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시작입니다.
그럼 발달 단계에 따라서 조금만 더 세분화해 볼까요? 보통 저학년과 고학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학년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면 아이가 원할 때까지 책을 읽어주는 것도 좋아요. 한글을 깨우쳤다고 무조건 혼자 책상에 앉아서 읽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부모가 침대 곁에서 읽어주는 것을 들으며 상상력을 키우고 부모와의 유대감을 지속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하답니다.
그럼 고학년은 책을 읽은 생각을 부모님과 함께 나누어 보는 것에 중점이 맞춰지겠군요.
그렇죠. 고학년이 되면 자기 스스로 결정하려는 마음이 커지잖아요. 아이가 원하는 책을 읽고 때로는 함께 읽기도 하면서 서로 이야기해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부모님과 생각을 공유하는 거죠. 아이와 함께 게임을 하고 TV까지는 못 보시더라도 아이가 읽는 책을 함께 읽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사춘기 아이에게 다가가기 위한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정말 그렇겠네요. 그런데 선생님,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의문이 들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을 즐겁게 읽기만 하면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책 읽고 나서 아무것도 남기지 않아도 되나? 대놓고 여쭤볼게요, 선생님. 독후 활동 없이 즐겁게 읽기만 하면 된다는 건가요?
궁금하시죠? 독후감을 꼭 써야 하냐는 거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꼭 써야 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 하시죠? 독후감 때문에 책을 읽기가 싫다는데 독후감을 꼭 쓰라니 이 무슨 모순인가 싶으시죠? 독후 활동을 꼭 우리가 지금껏 해온 공책에 책의 줄거리와 느낌을 쓰는 고정된 방법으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얼마든지 재미있는 방식이 많이 있어요.
그 방법은 어떤 것들인가요? 설마 독서 삼행시, 책 읽고 그림 그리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시죠?
당연히 아니죠. 책을 읽고 부담 없이 아이가 혹은 부모와 함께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정말 많답니다. 그 활동은 다음 주 월요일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보다 끊어진 타이밍이 더 절묘한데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지금껏 우리 아이들을 고통스럽게 했던 줄거리와 느낌 쓰는 독후 활동 대신에 아이들이 즐겁게 독서하는 즐거움을 잃지 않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의 성장과 가정의 행복을 위한 유쾌한 부스터, 여기는 신박한 초등생활입니다.